자, 오늘 이 코인 아직 유튜브로 다룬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고래들의 지갑과 거래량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정보는 항상 가격보다 먼저 움직이기 마련이죠. 정보가 움직이고 가격으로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먼저 알게 될 종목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지금 비트코인 1억이 깨지는 이렇게 좋지 않은 장세에서도 계속적으로 단타 수익 내어드리고 있는데 이것 좀 한번 보고 가세요. 여러분들께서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요 정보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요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보시다시피 2월 10일 어제부터 그냥 그전 뭐 한 달 수익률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어제 거부터 그냥 보여드리자면 AWE 11% 수익 만들어드렸고, 그리고 7시 33분에 뭐예요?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47%, 그리고 물론 카우 프로토콜은 좀 짧게 짧게 5% 먹고 빠지고 단타 치니까. 그리고 자, 오늘 레이어제로 37% 수익 보이시죠? 지금 보여드린 종목 전부 영상과 실시간 정보방을 통해서 타점 잡아드렸던 종목들이에요. 특히 스타게이트 파이낸스랑 레이어제로는요, 전일 대비 상승률 1, 2위 달성하면서 확실한 단기 수익 여러분들 계좌에 꽂아드린 겁니다. 지금 이런 시장에서도요. 이 정도 실력이면 여러분들 편하게 믿고 따라올만 하다라는 거죠. 유튜브 다년간 운영했습니다. 확실하게 꾸준하게 하는 분 진짜를 믿고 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여러분들 이 종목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바로 커널다오예요. 커널다오. 이거 다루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진짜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 코앞에 두고 있어요. 반드시 짧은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 종목 추천한 놈들, 정보방 뭐 소개하는 놈들 뭐 걸러야 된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진짜로. 이 가짜들과 자꾸 비교해서 여러분들 사기당해가지고 저한테까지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들어오신 다음에 병신 같으면 안 하면 그만이에요. 맞잖아요. 아, 갔다 들어갔다 나오면 그만이고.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일봉으로 보시면요, 10월 이 작년 말에 상장 당시 고점 이후로 한 번도 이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완벽한 하락 추세 만들어 왔죠. 자, 그렇게 12월 중순에 요때 지지를 받아주면서 가격을 좀 되돌리려고 했지만 못했어요. 그러면서 매물대가 좀 형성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이탈하는 흐름 나왔죠. 하지만 곧바로 양봉 전환되면서 다시 위로 올리려는 모습, 이런 의지를 봐야 돼요. 이런 의지. 그리고 연이은 양봉 통해서 이제는 이 85원 위쪽이죠. 지금 가격도 안착을 좀 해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윗꼬리는요, 이 하락 추세선 부근의 저항 돌파 시도를 지속적으로 좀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쵸? 그만큼 최근까지 수많은 알트코인들처럼 연신 하락세가 이어져 왔지만 이제는 이 추세를 전환시키려는 상승세가 지금 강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이탈한 주요 매물대도 바로 회복을 해줬고, 그리고 추세선들 완벽한 이 하락 추세를 지금 계속적으로 돌파해주려는 의지, 이런 걸 엿봤을 때 돌리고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죠. 제가 보는 눈에선 그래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보면요, 수렴이죠. 삼각수렴 끝, 수렴 목전에 두고 있죠. 발산 목전에 두고 있고, 여러모로 보나 지금 상방으로 바라보는 게 우리가 맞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시간봉 단기적으로 더 보면요, 지금 이 85원 매물대를 이탈한 뒤에 유의미한 고래들의 매수 물량 어마어마한 거래량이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이 매물대 위쪽으로 끌어올린다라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코인 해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 이평선들 당연히 단기적으로 지금 뭐 골든 크로스 상방 시그널 다 나와줬죠. 이렇게 지금 뭐 커널다오 여러분들 오늘 사서 내일 기억 까먹어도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거, 오늘 사서 내일 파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찌됐건 여러분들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레이어 제로 놓치셨겠죠. 정보방에 안 계신 분들은 놓치셨을 텐데 그거 놓치신 분들 제가 영상에서 지금 추천드리는 거 이런 것들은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5,000원이라도 매수해서 한번 보라는 겁니다. 5,000원? 담배 한 갑 정도? 라고 생각하고, 행여나 여러분들 이렇게 알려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못하겠다, 어렵다, 언제 파냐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하죠. 언제 파냐? 실시간으로 계속 팔아야 돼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라와주는 실시간일 때 우리가 팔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판다고 해도 제가 이거를 24시간 영상을 켜놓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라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알람 켜놓고 움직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찌됐건 커널다오 굉장히 좋아 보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런 힘든 시장은요, 비트코인 완전히 꺾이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무조건 단타입니다. 메이저를 사도 지금 마이너스 30% 우습게 나와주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존버 답 없습니다. 그냥 꽉 물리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꼭 단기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